저희 같은 사람들이 이제 그래도 이렇게 먼 긴 역사를 보는 입장인데 힘내십시오.
음.
잘 될 겁니다.
음.
왜냐하면 그런 게 있습니다. 그 독립운동사, 제가 이제 오늘 이제 다른 것 때문에 혼자 공부하다가 그 이회영 집안의 그 이회영 선생 와이프의 시종기라는 글을 읽고 왔어요.
네. 어, 우당 이회영. 네.
예, 근데 이제 자기 그 일제강점기 때 그 어마어마한 재산을 다 팔아서 신흥무관학교 세웠잖아요.
그쵸. 네.
그게 앞에 그분 시종기를 보면 한 열 장 나오고 나머지 한 이백 페이지는 다 가난 속의 고통이에요.
음. 아.
예. 그 읽다 보니까 와, 너무너무 진짜 이게 뭐라 그러죠? 그러니까 항상 공부하는 주제지만 이 독립운동사라는 게 얼마나 힘들었을까.
네. 그렇죠, 그렇죠.
예. 그러니까 정말 말 그대로 처음에 재산이 있어서 모두 했지만 나머지는 쉽게 해결되지 않고 계속 버티는 거죠.
음. 음. 음.
삼십 년 이상 버텼잖아요.
음. 그렇죠, 그렇죠.
그런 것처럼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? 역사의 신은 결국은 저는 진리로 나아가고 정의로 나아간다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또 해방도 됐고 모진 독재도 이겼고 아무리 지금 우리가 힘들다고 하더라도 두 달밖에 안 됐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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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박정희 십팔 년, 이것도 십팔 년이라고 하지만 군정 합치면 이십 년이었고요.
음. 그쵸. 그렇죠.
그리고 이승만 십삼 년, 전두환 노태우 십이 년이잖아요.
음. 그렇죠.
그거 생각하면 저희 힘들다고 하면 안 되고 우리 진짜 독립운동가들 존경하고 이 민주운동가들 존경하잖아요.
음. 음. 음.
한국 역사는 정말 유례가 없을 정도로 제가 한국인이기 때문에 국뽕 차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 이 차 세계대전 전후로 이렇게 정말 난관을 겪고 성공한 나라 없거든요.
음. 네. 음.
그 그만큼의 독립운동이나 민주적 역량이 있었기 때문에 좀 우리가 우리를 지금 위로하면서 하지만 타협하지 않고 목표를 지금 정확하게 해나가면서 내란 사태 마무리 그리고 극우의 발호를 마무리하는 단계로 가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
그쵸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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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